24일 17시 17분 선저우 20호 유인 우주선을 탑재한 창정 2호 F야오 20 운반 로켓이 점화 후 발사되어 천둥, 천중루이, 왕제 우주비행사 3명이 우주로 순조롭게 진입했다. 선저우 20호 유인 우주선이 궤도에 진입한 후 24일 23시 49분 우주정거장 테너 핵심 모듈의 방사형 도킹 포트에 성공적으로 도킹했다. 25일 1시 17분 선저우 19호 우주비행사 탑승팀이 집 문을 열고 선저우 20호 우주비행사 탑승팀을 맞이하며 중국 우주정거장에 성공적으로 합류시켰다. 이로써 중국 우주비행 역사상 6번째 우주 만남이 이루어졌다. 국가발전개혁위원회는 상무부, 시장감독관리총국과 함께 시장 진입 네거티브 리스트를 공동 발표했다. 네거티브 리스트 항목 수는 2022년판의 117개에서 106개로 축소된다. 상무부 데이터에 따르면 1분기 중국의 전 산업 대외 직접 투자액은 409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6.2% 증가했다. 2024년도 중국 10대 고고학 신발견이 발표됐으며 쓰촨성 쯔양시 멍시어 유적군 등 10개 항목이 선정되었다. 교통운수부에 따르면 올해 중국은 총 10만 킬로미터에 달하는 농촌 도로를 신설하거나 개보수할 계획이다. 제22차 전국민 독서 조사 결과가 발표됐다. 2024년 중국 성인 인구의 종합 독서율은 82.1%로 나타났다.